여러분 어서 오세요. 지구 곳곳에 숨어있는 동물들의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문어. 심장이 3개. 자, 첫 번째 동물부터 충격적입니다. 바닷속 신비로운 생명체, 문어. 이 친구는 심장이 한 개도 두 개도 아닌 무려 3개? 두 개는 아가미로 혈액을 보내고 하나는 몸 전체로 펌핑하는데요. 놀라운 건 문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중앙심장이 멈춘다는 것, 즉 너무 놀라면 심장을 스스로 꺼버린다고요. 이 정도면 살아있는 생물학적 신비 아닙니까? 두 번째, 코끼리는 점프 금지. 육지의 거대한 왕, 코끼리. 하지만 이 친구는 절대 점프를 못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무거워서가 아니라 발목 구조 때문. 발이 지면에서 완전히 떨어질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덕분에 수천 년 동안 균형 잡힌 몸으로 강력하게 살아남았죠. 점프는 못해도 지구에서 가장 강한 존재 중 하나. 역시 육지의 왕다운 위엄 아닙니까? 세 번째, 플라밍고는 화려함 그 자체. 옙, 아름다운 분홍빛 새, 플라밍고. 근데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무리 이름 자체가 화려함, 영어로 flamboyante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 색깔이 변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먹이를 먹어야만 선명한 분홍빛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음식이 곧 피부색을 결정하는 동물이라니. 이제부터 플라밍고를 보면 분홍빛 다이어트 마스터라고 불러야겠네요. 네 번째, 나무늘보는 숨참기의 최강자. 옘, 느림의 대명사, 나무늘보. 하지만 이 친구 알고 보면 숨참기의 고수입니다. 돌고래가 물속에서 12분 정도 숨을 참을 수 있다면 나무늘보는 무려 40분까지 가능. 비결은 초저속 신진대사 덕분. 심박수를 극도로 낮추면서 에너지를 거의 안 쓰고 살아갑니다. 이러니 물에 빠져도 살아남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이제부터 나무늘보를 보면 수중 생존 마스터라고 불러봅시다. 다섯 번째, 달팽이. 3년 동안 숙면? 여러분, 피곤할 때 길게 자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근데 달팽이는 무려 3년 동안 잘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을 추정, aestivation이라고 하는데 더위, 가뭄, 추위를 피하기 위해 신진대사를 극도로 낮춰 거의 동면 상태로 버팁니다. 이건 그냥 잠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죠. 달팽이, 알고 보면 시간 정지 능력자 아닙니까? 여섯 번째, 코알라 인간과 같은 지문. 호주의 대표 귀염둥이 코알라. 그런데 이 친구 인간과 너무 닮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문, 심지어 경찰도 코알라의 지문과 인간의 지문을 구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건 수렴 진화의 결과로 비슷한 환경에서 비슷한 특징을 진화시킨 사례죠. 혹시 코알라가 범죄를 저지르면 완벽한 미제 사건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일곱 번째, 새우. 머리에 심장이 있다. 얜 작지만 강한 해양 생명체, 새우. 근데 이 친구들 심장이 머리에 있다고요? 사실 새우의 순환계는 개방형이라 혈액이 혈관 속이 아니라 몸속을 자유롭게 흐릅니다. 그 덕분에 심장이 머리 가까이에 있어야 효율적으로 혈액을 퍼뜨릴 수 있는 거죠. 이제부터 새우를 먹을 때 머릿속의 심장을 떠올려 보세요. 여덟 번째, 바다수달. 손을 잡고 잔다. 옘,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습관을 가진 동물, 바다수달. 이 친구들은 바다에서 잠을 잘 때 서로 손을 잡고 잡니다. 양와이냐고요? 조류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 즉 서로를 꼭 잡고 함께 떠다니며 숙면을 취하는 거죠. 이건 진짜 바다의 로맨스 아닙니까? 아홉 번째, 까마귀. 기억의 달인. 신비로운 지능을 가진 새, 까마귀. 이 친구들은 얼굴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원한까지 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세대를 거쳐 정보를 전달하는 능력까지 보유한 마디로 복수심 강한 조류계의 천재라고 할 수 있죠. 이제부터 까마귀를 보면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그 친구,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지도 모릅니다. 10번째, 소. 가장 친한 친구가 있다. 평온한 초원의 대표 동물, 소. 하지만 이 친구들 예상외로 강한 사회적 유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소는 서로 베스트 프렌드를 만들고 가장 친한 친구와 떨어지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요. 단순한 가축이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는 동물이라니. 소가 이렇게 따뜻한 존재였다니 감동 아닙니까? 와, 오늘도 자연의 신비로운 순간들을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동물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유 댓글로 알려주세요.